Darling, 어서 눈을 떠 어둠에 묻힌 악의 속으로서 무참 밀치까지 다시 내 마음을 줘. 도망칠 수 없는 어둠에 갇혀 빛을 잃은 왕자야 내가 바로 그 빛을. 세상은 온통 밀려천국 끝도 없는 함정에 빠진다면 차라리 날 갈기갈기 찢어주길 바랄게. 죽음보다 덜한 고통 심장에 퍼진 불라죠. 연옥의 불길 아래서 죄로부터 구원을 받겠어. 두려의 하늘에 치르게 달리 이 천막 타락하는 현실 얽혀있는 개미 귀신들. Darling, 소리 질러 심장을 깊이 지를 수 있도록 소중한 그 무엇 갖기를 원한다면 기도는 끝나고 감옥에 갇혀 승천하는 공주여 다시 네 발로 나가. 분노의 주먹도 슬픔의 상처도 흔적조차 없이 녹아 사라지는 흩어진 물거품.
카즈네와 함께한 축제? 빨리 일어나. 카즈네는 그날 이후로 깨어나지 못하고 있어.
뭔가 이상해. 다른 때랑은 좀 다른데.
걱정하지 마. 내가 지켜줄게.
왜 그러시지요?
저는 신의 힘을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런데도 카즈네를 도와줄 수 없다는 게 너무 화가 나요.
카즈네님께서 저 정도인 것도 카린님의 덕분이랍니다.
아저씨.
그 상황에서 카즈네님의 몸을 따뜻하게 해주시지 않았더라면 아마 지금보다 더 위험했을 거예요. 카즈네님을 믿으며 깨어나시길 기다려보세요.
히메카, 가서 좀 쉬는 게 어때? 난 너까지 더 안 좋아질까봐 걱정돼.
난 괜찮아. 요즘에 하나도 안 아프고 더 건강해진 것 같아.
히메카 괜찮니? 카즈네 녀석이 반지를 부쉈기 때문이야. 어? 미치루의 힘이 눈을 뜨기 시작했나?
우와, 오늘 축제하나 보네.
매년 빠짐없이 카즈네랑 구경하러 갔었는데, 하지만 이번 축제는 카즈네가 저러고 있어서 못 갈지도 모르겠네. 2주일이나 지났는데 왜 안 일어나지?
히메카, 부탁이에요, 신이시여. 아니, 신이 아니라도 누구라도 상관없어요. 제발, 제발 카즈네가 깨어나게 해주세요. 부탁할게요.
카린.
어? 어? 카즈네.
카린.
드디어 깨어났구나. <laughs> 다행이다. 정말로 다행이야. 어? 와, 스즈네 아니야? 어째서 네가 여기에 있는 거야?
할 얘기가 있어.
어? 응? 아, 아!
어서 가자, 카린.
가긴 어딜 가? 카즈네, 날 어디로 데려가는 건데?
맞다. 오늘 축제였었지.
그래, 오랜만인데.
와, 되게 신기하다. 아빠 있잖아. 나 저거 사줘.
뭐라고? 아빠라고?
아니야, 신경 쓰지 마. 얘가 착각하는 것뿐이야.
어...
아빠 정말 고마워.
맞다. 그러고 보니까 전에 우리 처음 만났을 때도 나보고 엄마라고 했었지? 그치만 카즈네랑 스즈네가 아는 사이일 줄은 몰랐는데.
아빠 나 솜사탕 사줘.
아, 나도 먹을래.
알았어. 나 참.
버터구이 옥수수도 사줘.
정말 변함이 없구나, 너라는 애.
<laughs> 옥수수 다 먹고 나면 다음엔 사과사탕 먹고 타코야끼도 먹고.
또 먹겠다고?
그거야 당연하잖아. 네가 건강해지면 맛있는 거 많이 사달라고 하려고 벼르고 있었단 말이야.
어?
크레이프도 먹고 또 빈대떡도 먹을 거고 프랑크 소세지도 먹고. 마음 단단히 먹어. 너 나한테 많이 사줘야 돼. 너 때문에 내가 얼마나 걱정했는지 넌 모를 거야. 카즈네 미워, 바보! 어?
앞으로 힘들고 괴로운 일이 많을 테지만 너라면 반드시 이겨낼 거야.
갑자기 왜 그래?
믿고 기다릴게. 야, 너!
어?
카린한테서 떨어져!
어? 카즈네잖아! 카즈네 너 쌍둥이였단 말이야!
떨어지란 말 안 들려? 가자, 스즈네. 그럼 또 보자, 카린. 야! 어?
어?
어? 꿈이었나? 다행이다. 아, 내가 또 한 명 있다니. 유체 이탈도 아니고 뭐야, 찝찝하게.
일어났구나. 못 깨어나면 어쩌나 얼마나 걱정했는데. 다행이야.
정말 다행이다.
걱정 많이 했어? 미안하다.
미안해.
나 좀 이상한 꿈을 꿨어.
나도 이상한 꿈 꿨는데 내 꿈에 너랑 똑같이 생긴 애가 나왔어.
뭐?
꿈이라서 정말 다행이야. 두 배로 잔소리 들을 거 생각하면 끔찍하다고. 넌 무슨 꿈을 꿨길래 그래?
그게... 카린, 네 꿈속에서 말이야. 혹시 가을 축제도 나왔어?
딩동댕 정답입니다. 근데 네가 그걸 어떻게 알아?
나도 너랑 비슷한 꿈을 꾼 것 같아서.
그러면 카즈네도 꿈속에서 볼 정도로 엄청 기대하고 있었구나.
뭐?
오늘이 마침 가을 축제 날이잖아. 네가 깨어나면 다 같이 구경 가고 싶다는 얘기도 했었는데. 아, 맞다. 애들한테 너 일어났다고 말해주고 올게.
축제란 말이지.
아, 카즈네 일어났구나. 다행이야.
카즈네, 돌아온 거 무지무지 축하해.
정말 다행이야.
너야말로 괜찮아? 많이 안 좋았잖아.
그럼, 나 말이야. 아픈 데도 없고 많이 건강해졌어.
키리오의 반지가 파괴돼서인가?
반지가 파괴된 거랑 무슨 상관인데?
녀석의 반지가 파괴됐기 때문에 우리랑 그쪽이 이루던 힘의 균형이 깨졌거든. 그 영향으로 많은 일들이 생길 거야.
내 반지의 반응이 그날 이후로 강해졌어. 그럼 이것도 같은 이유야?
응. 분명히 키리오 쪽에서도 네 반지의 힘을 느꼈을 거야. 앞으로 조심하는 게 좋겠다.
걱정 마셔. 약해짐이 계시잖아.
믿어도 되냐? 너 요즘 활약상이 별로던데?
아픈데 찌르다니.
<laughs> 카즈네 혈색도 좋아 보이고 이제 괜찮은 것 같은데? 오늘 축제 갈 수 있겠어?
어.
그러면 빨리 옷 갈아입고 준비해야지. 카린도 준비하자.
못 갈 줄 알았는데 정말 신난다.
와! 금붕어 잡기 해야지. 아, 맛있겠다.
미치루, 나 얼마 동안이나 잤어?
정확히 말해서 16일 동안.
그렇게나?
오래 기다렸지?
우와, 둘 다 예쁘다. 잘 어울리는데?
<laughs> 고마워.
<laughs> 카즈네가 보기엔 어때?
귀여워. 잘 어울리고. 오, 카린도 귀엽네.
어,
그 무늬 말이야.
너 말 다 했어.
냐케님은 집을 가야지요.
나도 축제 가고 싶다고요.
목적은 금붕어지요. 안 됩니다.
카즈네 빨리 와서 이것 좀 봐봐. 저 가면 정말 귀엽지? 꼭 사마귀 같아.
어딜 봐서 이런 게 귀엽냐?
<laughs> 사막에 가면 한번 서볼래?
아, 싫어.
카즈네, 기운을 차려서 정말 다행이야.
카린 뭐해?
어, 미치루.
괜찮아? 카즈네랑 히메카 둘만 사이좋게 다니잖아.
<laughs> 지금은 내가 끼어들 분위기가 아니니까 둘만 있게 해줄래.
그럼 나랑 다니자. 저기 버터구이 옥수수다. 너도 좋아하는 거니까 먹을 거지? 내가 사가지고 올게.
<laughs> 그럼 부탁할게.
니시키오리 미치루, 숨겨진 힘의 소유자인가? 히메카, 괜찮겠니?
그러니까 그냥 집에 있자니까.
열받는구나. 이게 다 카즈네 녀석 때문이야. 감히 내 반지를 겁도 없이.
변신화를 할 수 없는 형이라 그냥 평범한 학생회장이군.
평범한 학생회장?
미안해 형. 그냥 농담이었어. 학생회장도 정말 대단하잖아. 여러 가지 혜택도 많고.
카즈네 녀석, 두고 봐라!
맛있겠다.
저 녀석의 정체불명한 힘이 필요한데 녀석을 우리 쪽으로 끌어들이고 그 다음엔 내가 결코 평범한 학생회장이 아니란 사실을 보여주겠다!
어이, 안경잡이, 지금 뭐하고 있나?
넌 타코야키 안경잡이가 아니야! 가라스마 키리오다!
미치루랑 길이 엇갈렸나 보네. 어, 저 아이?
그렇구나. 우리 쪽 히메카가 건강해져서 저 아이가 아픈가 보다. 두 사람 모두 살릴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
아, 카린.
카즈네였구나. 혼자서 뭐해?
히메카를 그만 잃어버렸어.
뭐?
잠깐 한눈판 사이에 사라졌다고.
이러고 있으면 안 되잖아. 빨리 히메카를 찾아야지. 뭐 하는 거야?
그런 넌 미치루 어쨌냐?
실은 나도 지금 미치루를 찾는 중이야.
뭐? 너도 그랬어? 잘 됐네. 같이 찾아보자.
어?
뭐해? 가자. 어?
어?
사격이잖아. 카린, 나 이것 좀 할게.
히메카는 어쩌고.
딱 한 번만 하면 되잖아. 나 이거 무지 좋아한단 말이야. 진짜 잘해.
카즈네, 꼭 어린애 같다.
카린, 너 갖고 싶은 거 있어?
그런 거 없으니까 빨리 히메카나. 어? 저 토끼 인형 표정. 왠지 모르게 카즈네 뚱한 표정이랑 많이 닮았다.
어? 저 못생긴 인형 말이지? 저것쯤이야 문제없지.
그치만.
쉿, 보기나 해. 봤지?
도짱이다!
여기 있다. 덤으로 하나 더 가져가라.
와, <laughs> 야, 얘네 표정 좀 봐. 너랑 닮지 않았냐?
뭐?
하나씩 갖자.
<laughs>
<laughs>
와, 예쁘다.
카린,
응?
저 불꽃놀이를 얼마나 더 볼 수 있을까?
무슨 소리야?
미안. 내가 쓸데없는 소리를.
뭘 그런 걸 걱정해. 앞으로 영원히 볼 수 있는데 뭐. 히메카랑 미치루랑 우리 다 같이 매년 축제 구경하러 오자.
그래, 우리 내년에도 또 오자. 마실 것 좀 사가지고 올게.
응. 엄마! 어? 스즈네 아니야? 네가 여긴... 어? 이건...
아주 중요한 내용이 적힌 책이야. 달빛이 안내해줄 거야. 반드시 다시 만날 거야.
어...
지키기 위해서야.
저라면 걱정하지 마세요. 시간을 거스른다 해도 절대로 당신을 잊지 않을 거니까요. 이 기억은 분명히 전에도... 뭐가 어떻게 된 거지?
아까 왜 아무 말도 안 했어? 우린 엄마를 구하려고 시간을 넘어서 여기까지.
이제 그만 갈까, 스즈네? 이 책을 주고 갔어?
받기는 했는데.
분명히 이건 지하 서재에 있던 아버지 책인데 이게 어떻게 된 거지?
나도 뭐가 뭔지 하나도 모르겠어.
와!
뭐지?
이 수식들은
뭐라고 써 있는 거야?
인륜의 수호가 사라지는 때 달빛은 어둠에 묻히게 된다. 한 쌍의 달을 관장하는 것은 목성의 태, 파괴하여 아름다운 황금빛을 되찾을 것.
무슨 소리야? 우리나라 말 맞아? 나 하나도 이해가 안 간다고. 아, 갑자기 머리가 아픈 것 같아.
내 생각에는 말이야, 한 쌍이라는 건 같은 게 둘로 나뉘어졌다는 뜻이잖아. 이건 두 명의 히메카를 말하고 있어. 인륜의 수호가 사라지는 때 달빛은 어둠에 묻히게 된다. 인류는 태양이란 말이니까, 즉 아폴론을 말하는 거고, 우리를 지켜주고 있는 힘, 반지가 사라지면 히메카도 사라지게 된다는 뜻이야.
우와, 카즈네 너 머리 좋다. 그래서 그 다음은?
내가 해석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야.
그렇구나.
한 쌍의 달을 관장하는 것은 목성의 태, 파괴하여 아름다운 황금빛을 되찾을 것이라. 이 부분은 자료를 찾아봐야겠어.
무슨 스파이야 아무도 아니고 되게 어렵네.
이 사인 아버지 글씨가 맞아. 이 책이 진짜 아버지 거라면 그 암호도 틀림없을 거야.
그걸로 히메카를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다.
어? 얘들아! 카즈네!
어?
카린!
아, 미치루, 히메카도 있네.
이런 데서 뭐 하고 있었던 거야? <laughs> 우리가 얼마나 찾았는데.
아, 정말 미안.
만나서 정말 다행이다.
너 찾다가 히메카를 만났거든. 히메카가 여기저기 구경도 시켜줬다.
미치루 너 옷 좀 똑바로 입어라.
<laughs> 간만에 진짜 재밌게 놀았어. 이런 축제 처음이었는데 최고야.
그랬냐? 그럼 다행이네.
니시키오리 미치루에다가 카즈네까지 왔군. <laughs> 본때를 보여주마. 출동!
헬리콥터?
결혼해달라는데?
카린!
안 돼!
카린!
꼬마여신카린 다음 이야기, 안경잡이네 집으로 놀러오세요. 사랑과 정의의 학생회장 키리오? 필살 기술은 학생회장표 비밀이라고? 이 그림 동화는 뭐야?
자, 떠나자 낯선 길을 향해. 망설이면 금방 사라져. 비와 바람 초대해. 속삭여봐 우리와 떠나자 노래해. 찾고 있었던 미래 내 곁에 있어. 메시지는 또 하나 떠올라. 하늘 높이 뛰어 날려보내. 희망을 꿈꾸면서 소리치자. 너에게 이어진 무지갯빛이 가득한 공중 위로 꿈과 같은 소원이라도 희망을 꿈꾸면서 보내줄게. 저 멀리 너에게 나의 그리움을 흘러가는 바람 속에 담아서.